하염 돌잼이다.
돌잼이다.
자, 저희가 최근에 욕심 부리면 뒈져버리지 컨텐츠를 했던 적이 있어요.
네.
오지환이 직접 만들어서 저희에게 파산시켰던 그 컨텐츠.
선물 준다고 뻥치고.
뻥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선물을 못 타가서 그런 거예요.
근데 그거 아세요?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참가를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진짜 선물은 줄 텐데 성공해야 받을 수 있다.
진지하게 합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증인입니다.
자,
증인 있습니다. 증인이에요.
금방 편집 끝나고 와서 개피곤한 표정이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지환 욕심 부리면 뒈져버리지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잠시 후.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참여할 의향이 있으십니까?
선물이 뭔지를 알아야 참가를 할지 말지 정할 것 같은데요.
아, 저희는 미리 선물을 공개한 다음에 하겠습니다.
저희는 달라요.
좋습니다.
1단계 상품은 진짜 이겁니다.
10만원 백화점 상품권.
10만원. 이거는 실제로 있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위조 지폐 아니죠?
아, 절대 아닙니다.
2단계는 바로 노스페사 아파트.
쇼패딩! 그래서 쇼패딩 사고 싶었는데 내 돈으로 사긴 좀 그랬는데 괜찮네요.
오늘 모든 상품이 다 오지환 씨만을 위한 특화되어 있는 상품.
와우.
3단계는요.
제가 소개할까요?
아, 좋아요.
호자씨가 평소에 콘솔 게임을 진짜 좋아합니다.
진짜 이거 리얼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죠?
4예요, 4.
플레이스테이션 5!
아니 왜 돌잼 영상은 다 플스5가 상품으로 들어가요?
예. 누가 좀 사라 이거 제발.
진짜 마지막 선물입니다.
저희 직업이 뭡니까?
저희 직업이 있어요?
백수 아니에요?
유튜버 아닙니까?
아, 유튜버죠?
맞습니다.
유튜브에 영상 올리려면 컴퓨터 뭐 이런 게 필요해요.
네네.
밖에서 컴퓨터 뭐 본체 무거운 거 들고 다닐 겁니까?
최근에 얘기했던 너가 정확히 얘기했지?
와우! 오!
LG 그램.
이번에 새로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LG 그램 프로.
오늘 무조건 타가세요.
잠시 후.
TMI 하나 가겠습니다. 오지환 간지럼 못 참습니다.
맞습니다.
2분, 10분.
아, 그러면 저는 안 하죠.
근데 그게 아닙니다. 단 몇 초요?
10초!
만 참으면 됩니다.
10초.
진짜 이 꽉 물고 아 10초만 참으면 신생 상품권 10만원 가겠습니다.
도전하시겠습니까?
10초나 해볼만하다.
근데 그냥 도전하시면 안 되고요. 본인이 직접 만든 룰이 있잖아요.
참가비가 있습니다.
예.
아하, 이런 식이었구만.
10,000원입니다.
아, 없으면 뭐 계좌이체도 가능하거든요.
예.
간지럼 참는 기준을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의자에서 일어나면 모자 벗어도 되나요?
의자에서 일어나면
머리가 오, 숱이 많네요.
야,
부럽습니다.
찐이네요.
시작! 아이고, 저는 5초 남았는데. 5초! 10초가 끝났습니다. 아쉽네요.
간지럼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무슨 외계 생명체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아,
5초 남겨 끝났어.
한 번 더 도전!
현금 10,000원밖에 없는데?
저희 그 룰이 있습니다. 계좌이체 사실 안 돼요. 빌려서 그 이자가 있어요. 3만 원입니다.
근데 2만원 빌리시는 거죠?
그럼 4만 원 갚으셔야 돼요. 일단 뽀빠이 정확하게 하겠습니다.
네, 뿜빠이야.
시작!
그만해, 그만, 그만해.
와우, 와우.
오, 와우. 다 튕겨내버렸어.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번에는.
어이, 어이. 어이, 어이.
TMI인데요. 오지환 양치 안 하고 왔습니다, 오늘.
아씨, 진짜. 아, 정말.
아, 왜 그래?
아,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안 할게요. 안 하겠습니다.
오지환의 입냄새는 이렇게 사람의 폭력성을 드러내게 합니다.
뒤에 버큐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야.
잠시 후.
솔직히 첫 번째 단계는 오지환이 절대 깰 수 없는 간지럼 참기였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2단계는 진짜 깰 수 있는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대충 감이 오지 않나요?
이거 오지환 잘하는 거다.
이거 설마 튕기는 거요? 저 이거 밤새요.
3분 동안 튀겨야 됩니다.
3분이요? 3시간도 합니다.
3분 성공하면 이거 진짜 쇼핑이야.
진짜 주는 겁니까?
레알 진심으로.
바로 할게요.
바로 하시기 전에 참가비를 내셔야 돼요.
아, 빌려주세요. 저 돈 없어요.
10,000원입니다. 첫 번째는 빌려드리겠습니다. 이자는 2배입니다. 시작! 오, 안정적이에요.
나 이거 걸어다니면서 해.
오!
하다가 뒤로.
오!
뒤로.
오!
너무 여유 부리는데?
아,
니네가 날 너무 얕잡아 봤어. 아, 방해하지 마라.
어?
아!
왜? 너 뭐 했는데?
아이고.
방해가 있었습니다.
아, 내가 뭐 했어? 솔직히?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안 했죠? 아무것도 안 했죠.
그냥 이거밖에 안 했는데?
한 번 더 하시겠습니까?
너무 아쉬운데요.
하겠습니다.
그럼 참가비를 내셔야지.
이번 참가비는요 3만원입니다. 총 6만원 빌렸으니까 12만원 갚아야 돼요.
아, 괜찮아. 패딩 30만 원이야.
너가 튀기면 내가 시작 누를게.
시작.
1분 35초 남았습니다. 한 달 그치. 자, 카운트다운 들어가겠습니다. 10, 3, 2, 1, 끝!
짜싸!
좀 패딩!
제가 제안 하나 하겠습니다. 그냥 쇼패딩 받고 끝내실래요? 아니면 다음 단계 도전하시고 플스5 타가실래요?
다 주는 겁니까? 아니면 하나만 선택하는 겁니까?
하나 선택이죠.
좀 있으면 어차피 겨울은 끝나. 하지만 플스5는 사계절 내내 할 수 있어요. 다음 단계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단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플스5!
잠시 후.
짐보라면은 버티기예요. 헬스장이나 이런 데 가면은 여기 위에 올라타가지고 이렇게 서서 이렇게 버티는 거 아시나요?
그거 저 한번 해봤어요. 어려워서 안 됩니다.
두 발이 아니에요. 엎드려도 되고요. 뭐 앉아도 되고.
아, 얼마나 버티기야?
3분입니다. 참가비부터 7만원 빌려서 14만원으로 갚으셔야 돼요.
빌려주세요.
시작!
실패!
실패하셨습니다.
실패!
2초 버티셨습니다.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참가 한 번 더 하시겠습니까?
너무 아까운데?
플스를 위해서.
하겠습니다.
시간 좀 깎아주는 거 어떻습니까?
몇 분을 할까요?
분이 아니라 10초 할까요?
그렇게나 많이 해준다고?
오늘따라 더 잘생겨 보이십니다.
아니야, 준다는 마인드로.
10초로 해드리겠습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3만원 빌리시는 거죠?
예.
적어놓겠습니다. 이거 시작!
실패! 야!
저런. 자기 것만 다 떨어졌어요.
아이씨, 되는 게 없네. 그럼 앉아서 해봐야겠다.
근데 죄송한데 5만원 빌리시는 거예요?
아, 5만 원인가요?
시작! 아, 잠시만요.
아이, 밑에 닿잖아.
발 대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10만원입니다. 시작!
실패!
열받네요.
참가비가 올랐습니다.
얼마죠?
13만원으로 올릴까요?
13만원 하는 대신에 5초 합시다.
13만원? 5초로 깎아드릴게요. 어때요?
도전.
준비하시고 시작!
작전을 변경했네. 실패! <laughs>
1초 70.
더 참가하시겠습니까?
아니, 다음 게임 넘어가면 플스5는 사라지나요?
사라져.
없죠.
더 개쩐 선물이 있습니다.
노트북.
노트북인데 그 전에 번외로 하나 만들겠습니다.
있습니다.
다음 단계 가시죠.
잠시 후.
혹시 지금 쓰시는 핸드폰 아이폰 14인가요?
그렇습니다만.
이번 상품 아이폰 15 프로.
전 솔직히 아이폰 15 프로 별론데요?
어차피 당신 실패해서 끝난 거예요. 번외 경기로 제가 예.
아, 감사합니다. 기회를 주셨군요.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요 아이폰이 걸린 게임은 뭐냐? 바로!
한 손으로 캐릭터를 움직이고 스킬이
다시.
한 손으로 캐릭터를 움직이고 스킬이 자동으로 발동되는 누구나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로그라이크 게임 미니 히어로 서바이버. 2024년 새해 이벤트로 청룡의 전설 6분 버티기. 뭔가 느낌이 이상하죠? 광고 같죠?
존나 이상한데요, 지금.
맞습니다! 광고입니다!
일단은 굉장히 기분은 좋아지네요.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광고였어요? 아, 너무 좋아요.
그 게임 이름이 뭐라고?
미니 히어로 서바이버.
미니 히어로 서바이버 감사합니다.
서바이버!
아이폰 15 프로는 뻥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뻥이 아닙니다. 미니 히어로 서바이버 청룡의 전설 모드에서 보스를 죽이면 최고 아이폰 15 프로를 뽑을 수 있는 기회가 있고 6분을 버티면 무조건 2만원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죄송한데 게임 NPC 같아요 지금.
6분 버티면 아이폰 15 프로랑 2만원 드릴게요.
하겠습니다. 근데 이 뭔 게임입니까?
미니 히어로 서바이버.
자, 보시면은요, 이 청룡의 전설 6분을 버티면 아이폰 15 프로랑 2만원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얘는 실력으로 하는 게임 잘 못해.
돌아다니면서 보석을 먹고 아이템을 구매한 다음에 이겨내면 됩니다. 이게 뭔지 알죠? 뭔지
오! 미르의 축복!
자, 오픈하세요.
뭐야?
지금 캐릭터가 미르라는 캐릭터예요. 얘가 스킬이 개쩔어요.
어?
타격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카카오 기프트 카드 80만원!
오! 얘가 진짜 스킬이 개쩔어요. 미르라는 캐릭터가. 이렇게 해서 선택하시는 거예요.
이거 뭐야?
어떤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 할지.
너 아무나 눌러봐.
아씨.
6분도 못 버티면 그게 사람이냐?
해봐! 개어렵습니다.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내가 아이폰 15 프로도 뽑고 보스까지 잡아서 2만원 타서 너 줄게.
야, 45초도 엄청 오래 한 거야.
시작!
야, 이거 진짜 재밌는데?
아직 시작 안 했어.
야, 아니. <laughs> 근데 캐릭터가 엄청 조그매.
자, 과연! 이게 엄청 좋은 캐릭터야.
치명타임.
제발!
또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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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이! 아, 그걸 내가 블루 유도를 할 수가 있구만.
카카오 기프트 30. 그치?
아, 나 왜 그런 걸 몰랐지? 야, 이제 2분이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보스 습격이래.
자, 보스입니다.
자, 2분 지났어요.
예, 이거
오!
야야야야! 죽인 거 아니야?
아니야.
야우.
야, 죽었다! 어이! 부활 구매! 부활 구매!
광고 후.
자, <clears throat> 다 시작했습니다.
와, 야.
보스가 나오면 시간은 멈춰있네.
아, 얘가 2분에 나오는 보스구만.
그런가 보다.
독가제다, 독가제.
제발! 깼다!
죽였다!
깼다! 깼습니다! 깼어요!
축하드립니다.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아, 제발 여기서 아이폰 15 프로 제발. 아, 카카오 기프트 5,000원이에요. 아, 아까 80만 원이었는데. 이거 주변에 있으면.
아, 화염병이구나.
아!
아! 야!
아, 너!
부활! 부활!
또?
부활해!
광고 후.
와, 야, 왜 이렇게 세? 너무 센데, 이거?
야, 너무, 적들이 너무 많아. 아, 이걸 어떻게 버텨, 6분을.
잠깐만.
근데 이걸 6분을 하는 사람이 있어?
있지 않을까?
잠시 후.
여러분, 경사 났습니다.
와!
기프티콘 80만원 응모권인지 뭔지 물어봤는데 진짜 당첨된 거야, 우리.
실제로 주는 거랍니다. 아이폰 15 프로 뜨면은 그 아이폰 15 프로를 직접 주는 거예요. 번외편 경기 미션 어때요? 돈 벌어 갔잖아요, 80만 원.
오, 야, 감사합니다.
배너 보이시죠?
예.
배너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이 배너를 이렇게 3, 3.
아니요, 그냥 배너 가만히 있어.
예, 예.
이거 배너 참고하시면 되고, 중요한 게 쿠폰 코드가 있습니다.
와우.
1만원 상당의 상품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입력하시면은 개쩌는 상품이 들어갑니다.
네.
맞습니다.
미르라는 새로운 캐릭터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스킬이 일단 개쩔어요. 타격감이 굉장히 맛있거든요.
내 배 타격감이 더 좋지. 어우, 야, 양치나이.
저도요.
잠시 후.
250만원 상당의 노트북에 걸려있는 마지막 미션은 바로 10분 안에 큐브 맞추기.
큐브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큐브만 맞추면 그램 노트북입니다.
무조건 맞춰야겠다. 아.
시작!
자, 한번 시간 아직 여유로워요. 지금 2초 지났어요? 공식을 몰라요 지금.
일단은 한쪽 면을 다 채울게요.
잠시 후.
아, 이게 한쪽만 맞추면 될 것 같은데?
야, 흰색이랑 파란색 꽤 맞춰줬는데?
여기.
잠시 후.
5, 4, 3,
아유.
아니, 아, 이쪽은 다 했다고요.
2, 1. 10분. 진짜 중요한 걸 깜빡했어요. 참가비 10,000원 안 받았거든요.
한 번 더 하시게?
3만원 내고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얼마 빚이 있죠?
총 80만원 주셔야 돼요.
그럼 아까 카카오 기프티콘 딱이네.
그거 주고 그만하겠습니다.
야, 진짜 딱 80만 원이야?
아, 그래요?
욕심 부리면 뒈져버리지는 그만하겠습니다.
눈에 아른거리는 선물로 유혹 그만합시다.
네. 당신이 먼저 시작한 거예요. 어때요? 딱 당해보니까.
패딩에서 멈췄어야 돼. 패딩도 잃고 80만원 내야 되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욕심 부리면 뒈져버리지 컨텐츠 오지환 본인한테 해봤는데요. 오늘의 교훈, 욕심 부리면 뒈져버리지.
욕심 부리면 뒈져버리는 거야!
돌잼 돌잼 돌잼.